롤토체스 카테고리 따로 있다고요? 팀파이트 틱택스인가? 야, 피오라 3마리인데요? 이성 가야 되나? 얘 센데? 피오라 쓰레기라고요? 나 근데 패가 이번 판 패가 너무 안 좋은 것 같다. 이건 패 내 운명이 달린 게임이에요. 패랑 템빨이야. 아니 워윅 1성이랑 피오라 2성이랑 붙는데 왜 피오라가 져? 룰루 때문인가? 존나 병신 새끼네. 갱플 팔아가지고 쇼진이라도 만들자. 아씨, 니남? 지금 닌자 가려고 바꿨어 데크. 근데 다 일성이라서 솔직히 가망 없는데. 아, 나 이런 판 너무 짜증난다. 아, 진짜. 아, 씨발 한 마리도 못 잡네. 아, 존버 해보자. 돈 그래도 많이 모아놨잖아. 그래도 말리네. 와, 씨. 없다. 쉔 말고 가져갈 거 없다. 초반에 너무 아니었다. 맞아. 초반에 이성이 하나도 안 나오는 거는 좀 말도 안 됐지. 아니 워윅 1성이랑 피오라 2성이랑 붙는데 왜 피오라가 져? 쉔 나이스. 쉔 삼성.
무자비하게.
얘 이기는데? 야, 얘는 나보다 못하네. 잠수인가? 할까? 하자. 오, 좋아 좋아. 탱탱해 탱탱해. 오, 이게 쉔 삼성 괜찮네. 아, 제발 제드만 나와주면 되는데.
아, 제드만 나와주면 되는데. 제드, 제드, 제드. 아씨. 나이스. 파이크 공속 빠르고. 아, 파이크 스턴 걸림. 하지만 쉔 단단하죠? 쉔 피가 원딜 두 명한테 맞고 있는데 안 깎이죠? 제발, 제발, 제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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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드. 아, 족같다 진짜. 야, 근데 쉔 존나 잘 버틴다. 와, 쉔에 가갑 끼면 지리겠는데? 아, 나이스 브라보. 4닌자. 이 새끼 워윅이 핵심이네. 워윅만 자르면 이긴다. 나이스 스턴 바바방. 나이스. 와우, 쉔 단단하죠? 오른쪽에서 그냥 싸 빠르고 있죠? 마, 쉔한테 나대지 마라 이 새끼야. 이 새끼 1등이야? 1등 족발랐고요. 아씨, 걔네 못 산다. 못 팔아, 못 팔아. 아, 시세 밝기. 이 새끼 팔아. 아, 제발. 아우, 쉔 든든하다. 버버버버벙. 얘 아칼리네. 아칼리 이성이네. 쉔 든든하죠? 쉔 지금 다골빵 맞고 있지만, 예, 안 죽죠? 안 죽죠? 이 새끼 암살자 조합이죠? 잘못 골랐죠? 암살자인데 뒤로 왔더니 쉔이 있네? 어, 근데 지네? 아, 카타. 아씨. 제드 이 개새끼야. 개어우! 제드 공속격. 파이크 스턴 좋았다. 워윅 녹였고 상대 핵심. 밑에 쉔 든든하고요. 제드네. 제드 든든하고 쉔과 제드 살았죠? 제드 뭐하노? 제드야? 야, 얘 바로스 삼성이다. 거기다 베인 구인수 2개. 얘 존나 세. 얘 누구야? 와, 거기에다가 킨드레드 궁까지. 이 새끼 지리네. 돌았나. 이겼다. 이번 판 돈 다 쓴다. 왔다.
진작 도망쳤어야.
아칼리. 이블린.
아까 그 새끼 아니지? 그럼 이긴다. 쉔 밑에서 몸빵 중. 나이스. 제발 제발. 케넨 궁 좋았다. 나이스. 이겼다. 이번 턴 이겨야 돼요. 그래야 레벨업이야. 24원 필요하잖아. 와, 1원 부족해. 어? 갖다 팔아버릴까? 그래, 씨발로마. 유감 4인 드디어 완성. 모른다. 아직 모른다. 아, 모른 찍다. 와, 저 뒤에 베인 개새끼. 저 새끼만 자르면 되는데. 저 베인 프리 딜. 야, 베인 그래도 쉔 때리고 있다. 나이스. 나이스 컷. 베인 컷. 나이스 컷! 새끼야. 1대1이다. 야, 이거 존나 진짜 오토체스 모른다. 아니, 이제 몰라 이 게임. 나 지금 초반에 개 말려가지고 병신 됐었는데 이걸 이렇게 올라오네. 저 새끼 뭐고? 워윅. 저 새끼가 아까 뭐 뒤에 배치하나? 뒤에 배치한다고? 쉔 개새끼야. 나 가운데다. 쓰레기 새끼야. 오냐? 한번 해보자. 가운데? 오케이 개새끼야. 가운데 쉔. 나도 쉔 가운데다. 쓰레기 새끼야. 붙자. 날라가! 붕! 쉔 좆됐다. 공중 떴다. 씨부레. 그래도 쉔 가운데 몸빵 중. 아래에서 몸빵 중. 아싸! 쉔 밑에서 몸빵 존나 잘하죠? <laughs> 워윅 개깝치죠? 자, 가자! 가자! 조져버려! 두두두두둥! 야, 이걸! 이야, 이걸 이기나? 야, 이건 진짜 레전드였다. 처음에 개꼴찌하다가 와, 개 잡대기였나. 와, 쉔이 근데 다 했다. 맞죠? 중간에 갑자기 쉔 삼성 되더니 쉔이 몸빵 잘해줘가지고 계속 막아주면서 밑에 애들 다 끌어올렸어. 와.